준비 완료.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부족해.
무슨? 에이, 깜짝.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무슨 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후방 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뭔 일 있어요? 계속.
밤이 머지 않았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네. 무슨 일이죠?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아이씨고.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지능적인 학단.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밴시공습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혀 감염충이에요.
출동 준비 완료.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고요?
뭔 있어요? 준비 완료. 아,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뭔 일?
듣고 있어요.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수신 중.
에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 프로토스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계속하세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지능적인 악당아.
후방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잘 써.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 다음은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하면 된. 자, 다들 들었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잘 써.
후방 지원 대기 중.
밴시공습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출동 준비 완.
후방 지원 대기 중.
방해물 때문에 거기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송이.
관이라도.
이번엔 확실하겠지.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알았다, 오바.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에너지가 없어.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갑니다. 간다. 기다리고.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갑니다.
에너지가 넘치는데.
간다고요. 한판 붙어볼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겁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완료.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뭘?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왜 거기에 건설하니?
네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방해물 때문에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정말 부족해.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빨리 빨리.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광물을 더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 예쁘기도 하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어.
빨리 빨리.
가서 뒤집어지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기지가 지금 위험해.
나쁘지 않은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받아. 이번엔 확실. 자, 다.
맡겨만 주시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한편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한 전투 중입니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감 잡았어.
가자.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이번엔 확실하게.
적을 쳐라.
절 뭘로 보십니까? 감 잡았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야, 빨리 빨리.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빨리 빨리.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특공대 나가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인가?
야, 빨리 빨리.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
라자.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네. 계속. 에이! 무슨 일? 후방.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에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밤이 머지않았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아, 이놈의 규정, 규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네, 후방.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전투 준비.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안 좋은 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오늘 딱 걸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아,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전장에서 적대적 프로토스를 발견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무슨 일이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보급품이 부족해.
작전 개시.
통신 상태 양호. 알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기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후방 지원 중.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사령부가 새 단장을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 예쁘기도 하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이러다 종치겠는데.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밴시들을 부르겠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오늘 딱 걸렸어.
뭐라고 하셨죠?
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갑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통신 상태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에너지가 없어.
네? 터빈 출력 최대로. 확실히 끝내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어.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을 가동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네. 알겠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부르셨소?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Mayday, Mayday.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이번엔 확실하겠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연구가 완료됐어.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출동 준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걔네들 신경 쓰긴 써.
듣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다 밟히겠는데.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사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상황에 처했어.
말씀하시오,
사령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하하.
포기하지 마세요.
연결됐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미라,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좋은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밤까마귀 가동.
계속하세요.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내게 맡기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기지가 지금 위험.
누가 호출하셨소?
장난 아닙니다.
아, 그렇소.
조금은 피할 수 없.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무슨 일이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연결됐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말씀하시오, 사령관.
잘 쓰라고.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특공
말씀하시오, 사령관. 누가 호출하셨소?
밀어붙여. 자, 남자답게.
함정이다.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긴 하지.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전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하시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뭐라고 하시? 맡겨주세요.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죽이는데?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에너지가 없어.
건설 로봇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방어 드론 활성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 멍청한 건설 로봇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사령부가 새 단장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걔네들 우리 자긴
건설 로봇을 보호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위를 봐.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사령관님 덕이죠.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